중앙역에서 한 정거장만 더 가면 여기야. 여기가 피사의 사탑과 가깝거든요. 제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오늘 날씨가
비가 올 것 같네요.
오후에 폭우가 예보되어 있는데 비만 안 왔으면 좋겠네요. 바람은 좀 불더라도, 그죠? 자, 이쪽이 출구입니다.
네.
생각보다 길이 길진 않아요. 이쪽으로 간판 보이시죠? 저희가 이쪽 골목에서 나왔는데 조금만 이렇게 걸어오시면 한 1분? 2분 걸어오시면은 이쪽 방향으로 저 멀리 피사의 사탑이 보입니다. 자, 이렇게 성벽을 하나 통과하면 바로 사탑이 나오게 됩니다. 드디어 피사의 사탑이 보입니다. 저기 기울어져 있는 모습 보이시죠? 지금 눈앞에 보이는 게 세례당, 그리고 뒤에 성당이 있고 그 뒤에 사탑이 있고 이쪽 편에 묘지가 있어요. 아직은 이른 시간이라 사람이 별로 없긴 하네요. 이탈리아 이상호 가이드입니다. 저희 이태리 부부는 지금 피사에 잘 도착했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폭우가 예보되어 있는데 지금 잠깐 비가 그친 상태여서 여러분께 안내만 도와드리고 다시 또 어디 피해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뒤로는 간판이 보이고요. 우리가 피사하면 가장 유명한 건 저 멀리 사탑, 기울어진 탑이 가장 유명하죠. 이 지도를 보시면 좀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세례당도 있고 이 두오모라고 불리는 성당도 있고 사탑도 있고 묘지도 있고 그리고 이런 박물관도 두 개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각각의 입장료를 받고 입장을 할 수 있는데, 여러분이 만약에 이런 유적지나 뭐 작품에 관심이 많으시다면 이걸 다 둘러보려면 최소 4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특히나 사탑 같은 경우에는 예약한 시간에만 입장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거를 시간을 먼저 정하시고요. 나머지는 시간 특별히 예약 없이 들어갈 수 있거든요. 예, 티켓만 구매하시면 이걸 먼저 시간 지정하고 나머지를 둘러보다가 시간에 맞춰서 사탑에 올라갔다 내려오고 뭐 이런 식으로 보내면은 한 4시간 정도 걸린다는 거예요. 피렌체에서 피사까지가 기차 타고 오면 1시간에서 1시간 20분 정도 걸립니다. 연착되지 않으면 1시간 만에 피사 중앙역, 1시간 10분 만에 저희가 방금 내렸던 피사산 로소레 이쪽에 내릴 수 있거든요.
그거를 다 감안하면은 이 당일치기 일정으로 한 6시간 정도 할애하시면 이 피사 이 핵심 구역을 둘러보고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단순히 사탑만 보고 가기에는 좀 아까운 도시고요. 피사 하면 피사 대학교도 있고 피사 대학교 출신이 갈릴레오 갈릴레이를 비롯해서 좀 유명한 분들이 좀 있거든요. 이 도시에 관한 이야기도 좀 한번 알고 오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기 멀리 붉은색 바탕에 하얀색 십자가가 그려진 깃발 보이시나요? 사탑 위에 있습니다. 빨간색 깃발. 저게 피사를 상징하는 도시 깃발이에요. 여러분이 이탈리아 그 바닷가에 떠다니는 배들 보면 현재 이탈리아 해군 깃발에도 사용되고 있는 네 가지 도시가 있거든요. 그게 베네치아, 제노바, 피사, 아말피예요. 한때는 이 넓은 지중해, 유럽 대륙과 아프리카 대륙 사이에 있는 넓은 지중해라고 불리는, 그 지중해에서 패권을 다퉜던 4개의 도시국가, 해상 도시국가로 이름을 날렸었는데 아쉽게도 이 피렌체와의 경쟁에서 밀리게 되면서요, 이 항구 도시는 점점 쇠퇴하게 됩니다. 1064년도라고 연도가 표시되어 있는데 한때는 번영했던 시기가 있었던 만큼 여러분이 관련된 역사를 조금 알고 오신다면 이걸 둘러보는데 훨씬 유익한 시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지금 아내가 서 있는 바로 뒤에 있는 건물이 세례당 건물이고요. 여기서 바라봤을 때 저쪽 편 여기가 묘지, 여기가 성당, 그리고 여기가 사탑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저 건물들이 있는데 저 가까이 가서 이제 박물관이랑 그런 것들 한번 안내 도와드릴게요. 지금 뭐 해요? <laughs> 탑에 우산 씌워주나요?
네.
<laughs> 저 어딜 가나 tourist 이런 인포메이션이 중요하거든요. 여기 안에 가면 무료로 피사 지도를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여기에 있는데 여기 뭐 시내 쪽에 둘러보실 분들도 시내에 어떤 유적지가 있는지 이 지도 한 장이면 끝납니다. 혹시나 여기 그 사탑 보러 오신 분들도 처음에 이 지도를 받고 움직이시면은 피사를 둘러보기에 훨씬 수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여기 가까이 보이실런지 모르겠네요. 저희가 여기서 내렸습니다. 요거 여기서 내려가지고 이쪽 길로 들어왔어요. 그럼 바로 그 지금 핵심 구역이죠. 여기서 둘러보고요. 이 빨간색 라인을 따라서 저희가 이렇게 중앙역 쪽으로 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피사 중앙역에서 사탑까지는 거리가 꽤 되기 때문에 저희가 여기서 내려서 먼저 사탑을 보고 동선이 겹치지 않도록 이렇게 걸어가면서 볼 예정이에요. 오늘 피사 시내는 따로 뭐 이렇게 둘러보지 않을 건데 나중에 이거 둘러보실 분들은 인포메이션에 꼭 지도 한 장 얻으셔가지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관광객들이 조금 있습니다. 저는 지금 티켓 오피스 앞에 나와 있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입장을 하고 싶으시다면 여기서 꼭 티켓을 구매하고 가셔야 되고요. 사탑이 제일 비싸죠. 18유로. 그리고 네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close예요, 지금. 그래서 지금 세례당이 있고 공동묘지가 있고 그리고 오페라 델 두오모 박물관은 갈 수 있어요. 그래서 한 군데만 보면 5유로, 두 군데를 보면 7유로, 요 세 군데 모두 보려면 8유로가 되겠습니다. 아쉽게도 하나는 close네요. 이렇게 해서 만약에 여러분 요걸 다 둘러보고 가실 거면 18유로 더하기 8유로에서 26유로가 되겠습니다. 12시 30분, 12시 45분 다 티켓이 비어 있습니다. 저희가 2명 구입을 했고요. 12시 30분으로 예약해서 올라갑니다. 지금 예약자가 아무도 없어가지고 가장 빠른 타임으로 얻었습니다. 여기 표시가 두 군데 되어 있는데 타워와 여기 성당은 무료 입장이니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가볼까요?
네, 가보세요.
짐 맡기셔야 됩니다. 티켓 오피스에 바로 옆에 짐 맡기는 장소가 있으니까요. 가방은 맡기시고 요거를 카드를 얻어 오시면 됩니다. 나중에 되찾을 때 찾으면 되겠죠? 네. 피사의 사탑 내부에 들어왔습니다.
그 목에 뭐 차고 계세요?
이거 지금 1m 이상 가까워지면 이게 색깔이 붉은색으로 바뀌나 봐요. 소리도 나고.
아, 그렇구나.
1m 간격 유지하면서 갈게요.
약간 기울어져 있다잉.
여기 돌면 한 칸 더 올라갈 수 있으니까요. 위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네, 멋있어요, 여기.
꼭대기에 드디어 올라왔습니다. 저희가 이따가 내려가게 되면 그 성당 한번 둘러보고 식사 간단히 하고 야외 라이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붉은색의 하얀색 십자가, 피사 도시 깃발이죠. 피사의 사탑에서 바라본 풍경입니다. 저기 축구장도 보이네요. 이 좁은 길을 따라, 계단을 따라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례당 성당이고요.
피사의 사탑이고요. 그 공동묘지 있는 곳. 그리고 이제 박물관이 두 곳이 있습니다. 아쉽게도 여기 박물관은 지금 close예요. 대신에 오페라 델 두오모 박물관은 오픈했다고 하네요. 요거 설명서 한번 읽어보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위쪽 세례당 위에서도 성당 쪽을 바라보면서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저는 거의 한 몇 년 만에 피사에 왔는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날씨가 갑자기 추워가지고 피사 옷도 사고 너무 좋네요. 원래 20유로인데 5유로 깎아줬어요, 아줌마가. 다들 이렇게 친절하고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아이러니하게도 정말 이 시기가 가장 여행하기가 좋은 시기인 것 같은데 여러분들께 이렇게 영상으로밖에 보여드릴 수 없어서 저도 굉장히 속상하지만 그래도 열심히 찍어가지고 다음에 여행을 계획하실 분들을 위해서 최신 정보들을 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행히 비도 저쪽으로 물러가고, 그죠?
네, 비도 저쪽으로 물러가고 하늘도 우리 편이에요.
네.
이것은 기도의 힘이요.
<laughs> 서브웨이에 왔습니다. 맛있겠네요. 떠나려고 하니 날씨가 맑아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 야외 라이브 할 때 폭우가 예보되어 있었는데 지금 비 한 방울 안 내리고 이렇게 깔끔한 피사의 모습을 마지막으로 눈으로 담고 갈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여기도 파란 하늘이 조금씩 나오기 시작하네요. 언제 다시 또 피사에 올지 모르겠지만 오늘의 이 쾌적함은 꼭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 중앙을 거쳐서 지금 중앙역 쪽으로 서서히 걸어가야 될 것 같거든요. 그죠, 여보?
네. 근데 오늘 좀 이렇게 인생샷을 못 찍어서 아쉽네요.
<laughs>
하나 남기고 갑시다.
자, 지금 영상으로 담고 있어요.
네?
피사 그 클로징 그 모습으로
아니, 머리로 이렇게 찍어.
<laughs> 손바닥으로 한번 밀어주세요, 피사. 아니요, 저를 보고. 아, 네, 그렇게 한번 밀어보세요. 네. 자, 여러분, 내일은 <laughs> 시에나에서 만나겠습니다. 인사해주세요. 안녕.
안녕.
커다란 길 따라서 쭉 중앙역까지 갑시다. 피렌체에서부터 흘러오는 아르노강이 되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피사를 떠나서 피렌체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강을 건너서 기차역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중앙역입니다. 가시죠. 피렌체로 가겠습니다. 피렌체 가시죠.
Accomodatevi lasciando libero il posto immediatamente di fianco e quello di fronte a voi liberi.
내일 이곳에서 시에나 가는 버스를 타도록 하겠습니다. 버스 터미널. 버스 시간표입니다. 가까이 오면은 이렇게 시에나 가는 거 1시간 15분 걸리고 이런 식으로 쭉쭉 있네요. 옆에 보면 플랫폼도 있고 잘 되어 있습니다.
오늘 시간표.
어제 들어온 신상이라고 합니다. 신상 중에 신상. 이건 실제 꽃인데 밑에는 살짝 얼린 게 있어가지고 향기가 최대 6개월까지 간다고 하네요. 이 뚜껑을 덮었다가 열었다가 굉장히 이쁩니다. 15유로. 와우.
Sono molto belline. Se no, anche per fare dei regali abbiamo i saponi.
15유로짜리 하나 샀는데 물을 서비스로 주셨어요. 그죠? 기쁘네요. <laughs> 나가시죠.
완전 신상.
오, 이쁘죠? 향도 좋고 최대 6개월까지 간답니다.
향 완전 좋아. 간대요.
그래서 이 뚜껑만 잘 덮고 나중에 오픈하면, 그죠? 또 향나고.
어제 들어온 완전 신상이래요.
그거 한번 꺼내볼까요? 또 선물로 받은 거? 뭘 또 이렇게 주는지 모르.
아니 근데 이렇게 샀는데 이거
이거 하나 샀는데 하나를
물을 또 이렇게 고급지게 보세요. 산타마리아 노벨라에다가 물을 또 이렇게 고급지게 물을 줬어요. 생수로.
생수예요?
네.
아쿠아 나투랄레인가?
네.
아, 그러네. 진짜 아쿠아 미네랄 나투랄레. 이렇게 물도 서비스로 주셨습니다.
아니 왜 이럴까? <laughs> 손님이 없어서 그런가?
<laughs> 네. 감사하네요. 그죠?
네, 감사합니다. 산타마리아 노벨라.
네. 본점.
사랑해요.
네.
되게 부자 같죠? 이거 두 개 들고 있으니까.
<laughs> 네, 하나는 물이고.
물이에요, 근데. <laughs>
산타 마리아 노벨라 성당이 잘 보입니다. 안에 마사초의 그림을 비롯해서 작품들도 있으니까 예술 작품에 관심 있는 분들은 성당도 참고해주세요. 입장료는 발생합니다. 원래 로마에 있는데 여기도 진출했나 보네요. 그죠? 나중에 기회 되면 먹어보겠습니다. 티라미수.
분위기 되게 좋은데?
여보 어떠세요? 주문하기 전입니다.
여기 현지인들 맛집인 것 같아요.
그죠?
진짜 신기하다.
평도 괜찮고. 네. 이름도 예약을 걸어놔가지고 적어놨어요.
예약 못했으면 못 먹었을 뻔했어요.
조반니. 그러니까요. 벌써 좌석이 많지 않은데.
7시 45분 오픈인데 30분부터 좌석이 다 찼어.
그러니까요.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분위기도 괜찮고. 또 어떤 비주얼로 나올지 궁금하네요.
여기 의자도 되게 앤티크해.
식사의 시작이죠.
근데 진짜 센스 있다, 맞지? 하나 시켰는데 나눠서
나눠서 담아줬어요. 오, 대박.
대박, 우리 완전 완전 대박이다.
잘 왔네요. 그죠? 잘 먹겠습니다. 한번 먹어보세요.
대박, 대박.
고기가 얹어진 라비올리인가요?
네, 라비올리.
네. 맛있어요?
응.
이거 괜찮네요. 고기 소스인데 라비올리, 그죠?
이거 진짜 맛있다.
<laughs> 우리가 배고파서 맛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진짜 맛있어. 음.
그래요? 한번 어때요? 잘 익혀서 나왔네요. 그죠?
아니, 근데 여보는 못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
네, 겉은 잘 익고 해서 맛있게 먹으면 될 것 같아요. 그죠?
대박.
한번 잘라서 먹어볼까요? 자, 여기 원래 피렌체는 요거 먹을 때 굽기를 원래 레어로 원래 먹기 때문에 여기 적힌 문구에 금지라고 적혀 있어요. 굽기를 따로 요청하지 말라고 알아서 잘 구워준다고 하니까 저희가 이거 알아서 구워서 나온 거거든요. 원래는 다른 식당 가면 굽기를 물어보는데 요거는 그냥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저희가 어떤 맛일지. 잘 먹겠습니다.
빙어.
먹는 겁니다.
약간 고기를 찢어 먹는 느낌이네요. 고기에 기본적인 소금 간을 해가지고 먹는 느낌인데 괜찮습니다. 저희가 이제 <clears throat> 식사를 모두 마치고 나왔습니다. 저희가 먹은 게 이제 와인 조그만 잔으로 두 잔 두 잔에서 총 4잔 마셨고요. 그리고 그 insalata라고 해서 샐러드, 가벼운 샐러드 하나 먹었고, 그리고 그 고기 소스가 들어가 있는 라비올리를 먹었습니다.
Bistecca도.
예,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그 티본 스테이크라 불리는 거를 1kg 먹었는데 다 괜찮았는데 아쉬운 점은 그 티본 스테이크가 사실은 이 피렌체 사람들은 좀 덜 익혀 먹거든요, 레어로. 근데 다른 식당들은 그 굽기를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외국인 입장에서는 약간 생고기 같은 느낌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바짝 익혀 먹고 싶은 욕심도 있고, 혹시나 그 굽기를 얘기했을 때 잘 안 맞을 수도 있기 때문에 1kg을 시키면 돌판이 함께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그 열이 다 식기 전에 자체적으로 좀 더 익혀서 먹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 식당 같은 경우는 굽기를 선택할 수 없다는 그런 단점이 있네요. 저희가 먹었을 때는 조금 질기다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재방문 의사가 있냐고 물어본다면 티본 스테이크를 먹지 않는다면 나머지 괜찮았잖아요. 그죠? 샐러드도 괜찮았고 분위기도 괜찮았는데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기는 조금 애매한 식당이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저희가 식사하는 동안 현지 주민들은 많이 왔다 갔다 했거든요. 다른 식당은 다 비었는데 현지 주민들 입맛에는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런 모습을 보면서 만약에 현지인들의 분위기를 좀 느껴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참고로만 알고 계시면 괜찮은 식당이 되겠습니다. 식사 잘 했나요? 저희는 총 <laughs> 지불한 금액이 79유로였습니다. 79유로. 한국 돈으로 하면 이제 딱 한 10만 원 정도 되는 금액이었는데, 그 피렌체에 온 만큼 이런 거 한번 경험하고 갔다고 생각하고 잘 먹었습니다. 그죠? 네. 갈까요? 장난 아닙니다. 여기가 지름길이긴 한데 저희는 이쪽으로 갈 거고요.